안녕하세요. 딸셋엄빠TV. 자전거 타기 좋아하는 드론 제법 날릴 줄 아는 딸셋 아빠입니다.
오늘 우리 아빠, 딸셋 아빠께서 저희 딸셋을 위해 맘스터치에 다녀오셨는데요. 우리 아빠께서 사랑하고 아끼는 노랑 미니벨로를 타고 우리 동네 맘스터치 천안통정점에 다녀오는 길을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맘스터치 메뉴는 케이준 양념감자와 휠랩인데요. 단짠단짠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담백한 맛. 양념감자는 맘스터치가 짱이지요. 아빠는 2021년 3월 18일부터 자전거를 타기 시작해서 체중을 무려 15.7kg이나 감량하셨는데요. 비결은 바로 매일 꾸준히 성실하게 자전거를 타는 것이지요. 운동할 때는 물론이고요. 마트에 갈 때도, 촬영을 하러 갈 때도, 친구를 만나러 갈 때도, 다음에 소개하는 영상에서처럼 포장을 찾으러 갈 때도 함께 보시죠.
구독해줘, 구독해줘.
자, 자전거를 타고 맘스터치로 가고 있습니다.
겨울이라서 눈이 팽팽하네요. 동네 주변에 이렇게 시골 풍경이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 길은 학생들이 중학교로 등교할 때 많이 이용하는 길입니다. 계단이 있긴 하지만 지름길이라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요 정도 비탈길도 숨이 엄청 찼거든요. 좀 농협이 보이는 거 보니까 거의 다 왔네요. 다 왔습니다. 자, 이제 맘스터치에서 양념 감자랑 휠랩을 찾아서 집으로 돌아갑니다.
예. 자전거 짐벌이 살짝 헐거워져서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공원에서 자전거 타고 가는 아이들도 보이네요. 자전거를 타면요, 건강에 좋은 건 당연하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가 전체적으로 기후 위기를 겪고 있죠. 지구 온난화 때문에 이상 기후 현상도 많고, 우리가 체감하고 있는 미세먼지 문제 심각합니다. 자전거가 좋은 이유는 정말 많죠. 이용하기 쉽고요. 그리고 누구나 배우기 쉽습니다. 물론 이제 사양에 따라서 자전거 구입이 부담이 될 수는 있는데, 그냥 생활용 자전거 그렇게 비싸지 않거든요. 아까 기후위기 말씀드렸는데 탄소 중립 실천에도 아주 좋은 교통수단이에요. CO2 발생이 없으니까. 그리고 점차 고갈돼가고 있는 화석연료 문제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 몸의 에너지를 활용하는 거니까요. 그리고 지금은 사실 못 먹어서 문제가 아니라 영양을 과잉 섭취하는 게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다이어트가 최고의 성형이라는 말까지 있고, 자, 벌써 다 왔습니다. 이렇게 포장만 자전거로 해결해도 1년만 실천하면 아마 자전거가 빠질걸요? 어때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